당신과 만난 순간 찰나가 영원히 되는 듯한 시간의 아득함을 느꼈사옵니다. 벅차오르는 이 마음을 대체 무어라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사옵니다. 당신이 소녀의 곁에 있어 주시겠사옵니까? 아, 제, 제가 무, 무슨 말을... 시, 실례했사옵니다. 제 말은 개의치 마셔요. 어서 계약을 마무리해 주시와요. 어째서 구원자님께 그런 부끄러운 말을 내뱉은 것일까? 하지만 구원자님이 낯설지 않았어. 어딘지 모르게 이미 오래전부터 알던 사이인 듯한. 어, 안 되겠어. 이대로는 답이 나오질 않아. 확인해보고 싶어. 아, 구, 구원자님? 아, 그러니까 저 날이 참 좋사옵니다. 그간 강령하셨사옵니까? 어? 어? 이 느낌은 어째서 이런 감정이... 기분 좋은 인사말인데 심장이 옥죄어 오는 듯하옵니다. 무슨 이유로 소녀의 마음이 이다지도 먹먹해져 오는 것이옵니까? 아, 아니옵니다. 제가 구원자님께 괜한 심려를...
사실 소녀가 뵙기로 청한 건 구원자님께 드릴 말씀이 있사온데 혹시 소녀와 초면이신... 아! 소, 소녀는 괜찮사옵니다. 구원자님, 다치지 않으셨사옵니까? 하... 어, 소녀 혼자 일어날 수 있사옵니다. 구원자님께 폐를 끼치고 싶지 않사와요. 어, 어, 소녀의 곁에 있으면 구원자님께 불운이 찾아옵니다. 소녀가 그만 이 사실을 간과하여 감히 구원자님을 뵙자고 청했사와요. 어, 구, 구원자님? 구원자님, 소녀의 손을 따스하게 잡아주시네요. 소녀를 걱정해주시는 마음이 느껴지옵니다. 참으로 다정하시와요. 어, 어, 이건 무슨 상황일까? 흐릿해서 잘 모르겠어. 설마 이건 과거의 기억? 저, 구원자님? 혹시 소녀를 처음 보시옵니까? 두, 두 번째라면 구원자님은 절 만난 기억이 있으시군요. 아, 소환 당시의 일을 말씀하신 것이었사옵니까? 소녀는 그걸 여쭤본 게 아니옵니다. 사실 소녀가 느끼기에는 이상하게도 구원자님을 처음 뵙는 것 같지가 않사옵니다. 이미 오래전부터 알던 사이 같사와요. 잘 모르겠사옵니다. 소녀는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옵니다.
구원자님, 말씀 나누시는 중에 죄송합니다. 곧 회의가 시작됩니다. 방주로 돌아와 주세요.
어, 구원자님, 회의에 늦으셔야. 소녀는 괜찮사오니 어서 가보시어요. 소녀는 구원자님께서 가시는 길을 지켜보겠사옵니다. 살펴가시어요. 구원자님의 말씀에 의심의 여지가 없다는 건 알지만 도무지 이 기억의 정체를 모르겠사옵니다. 나는 기억해. 단 한순간도 잊어본 적 없어. 어, 당신은...